아, 예. 2025년 오늘 8월 14일입니다. 예, 8월 14일 목요일 미라클 모닝 315번째. 예, 그리고 예, 315번째 그리고 51일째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 어제는 달리기를 하다가 비가 와서 그냥 맞았는데, 예, 오늘은 달리기를 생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게을러서 그런 건지. 아니, 먼저 달리기, 비 오는 날 달리기를 했더니 시계하고 마치 시계하고 휴대폰이 좀 맛이 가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이, 무리하진 말자 생각을 했습니다. 네. 깜깜해요. 이거 비를 맞으면서 찍을 수도 없고, 우산을 쓰면 예, 소리 때문에, 빗소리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그냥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저께, 어제, 그제 휴가를 다녀왔는데 그 휴가의 후유증이 있네요. 게을러지는 것 같습니다. 몸이 정말 게을러지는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러면 안 될 텐데. 네. 다시 마음을 추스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역시 집사람이 장모님 댁에 가니까 태워주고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정말 하루에 책을 한번 보는 날로 정하겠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막내를 데려다 주는데 한 45분, 50분 거리가 2시간 반이 걸렸어요. 동부간선도로가 완전히 차단이 됐고요. 네, 비가 많이 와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요즘 슬럼프인 것 같아요. 제가 슬럼프. 그래서 슬럼프긴 하지만 언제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비를 좀 맞아볼까? 아, 예, 비를 맞아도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맞진 말아야지. 저 나무 밑으로 가면 좀 덜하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오늘 하루 제가 생각해야 될 거, 제가 해야 할 거, 그리고 제가 반성할 거, 그런 것들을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 비가 많이 오는데요. 아, 예. 네, 2025년 8월 오늘이 14일, 내일이면 광복절이네요. 80주년이래요. 예, 아무튼 오늘 하루 좀 생각을 많이 하고 반성된 그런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비가 오니까 그냥 그늘이 피하게 되네요. 네, 새벽녘. 아, 참 게을러지면 안 되는데 게을러지려는 저 자신을 다독거리겠습니다. 네, 그러지 말아야죠. 자, 2025년, 네, 2025년 오늘이 8월 14일, 예, 315번째 영상, 네, 오늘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